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또 자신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계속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도 보여주셨고 또 그들의 필요함도 채워주셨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자신을 위하여 일하시고 또 자신들의 구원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신실하게 하나님을 따른 것이 아니라 자신의 뜻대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자신의 욕망을 채우고자 하나님을 배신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는 모습을 우리는 반복적으로 발견합니다. 특별히 그 가운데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그것이 하나님이다 라고 하며 절하고 숭배했던 모습은 정말 하나님 앞에 심각한 죄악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모욕하는 행위였고 또 자신들이 오히려 인생의 주인이 되고자 하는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지난 금요일 말씀을 통하여 그 금송아지가 떠오르게 했던 자신들의 장신구를 모두 떼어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큰 일이 있은 후 오늘 말씀에서 회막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어가시는데요. 7절에 보시면 모세가 진 바깥에 그리고 멀리 이 회막을 쳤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한 그들, 그러나 그들을 하나님의 진 바깥 멀리에서도 만나 주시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이스라엘, 그러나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인도하시며 회막에서 만나고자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함과 동시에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다시 한번 깨닫고 고백하며 회개하는 모습 또한 필요했습니다. 자신의 죄가 무엇인지 아는 것, 그리하여 그 죄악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은 한편으로는 참 부끄럽고 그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불편할 수 있으나 그것은 하나님 앞에 반드시 필요한 행위였던 것입니다. 부끄러움이라는 감정을 느끼는 것은 그 당시에는 한편으로는 치욕스럽고 참 어려운 감정이기도 하지만 이 감정을 느껴야만 하나님이 필요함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고 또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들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 앞에 숭배했던 모습은 정말로 돌아보면 돌아볼수록 씻을 수 없는, 요즘 말로는 흑역사와 같은 자신들의 죄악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죄악을 놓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예배의 자리로 나아갈 수밖에 없었죠. 오늘 8절을 보시면 모세가 이 백성들의 죄악을 놓고 회막으로 나아갈 때 백성들이 그 장면을 바라보았다라고 기록합니다. 처음 이 말씀에서 기록하듯이 회막은 진 바깥 멀리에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즉 모세가 진 바깥으로 나가 회막까지 나아가는 그 장면을 바라보는 데는 꽤 시간이 소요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장면은 모세가 자신들의 죄악을 놓고 걸어가는 모습을 발견하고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백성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것일까요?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 구름 기둥이 회막을 가렸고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임재하셨다라고 하는 상징이었습니다. 그리고 10절에서 모든 백성들은 회막 문 앞에 있는 구름 기둥을 분명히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 자신들은 부정하고 자신들은 뜻대로 행했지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분명히 세우셨다라는 것을, 모세가 하나님의 대리자라는 것을 그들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고, 이 회막을 통하여 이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일하신다는 것 또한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따라, 모세가 지시하는 것에 따라 백성들이 순종할 것을 다시 한번 명령하고 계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 회막을 통하여 가시적으로 백성들에게 보여주십니다. 회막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또 오늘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을 앙모하는 자는 진 바깥으로 나가 하나님의 이 회막 앞으로 나아가야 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사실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이 금송아지 앞에 숭배하고 절하며 이 금송아지를 만든 이 백성들의 모습과 같이 우리 또한 세상의 그 분위기와 그 세상의 가르침에 휩쓸려 나도 모르게 죄악을 행하고 그 죄악의 길로 나아갈 때가 있습니다. 세상을 따라간다는 것, 그렇습니다. 그것이 무조건 틀리고 그것이 무조건 나쁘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결국 우리는 많은 가운데 그 세상의 분위기에 따라 걸어가며 하나님이 아닌 다른 방향으로 휩쓸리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사실 죄악의 경우가 너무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이 죄악이 맞는가?
사람들이 다 행하니까 나도 모르게 따라가는 그 길이 우리에게 너무나 만연하게 있습니다. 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절하고 그것을 행하는 것 또한 많은 백성들도 그 죄악에 휩쓸려 그 일을 행한 경우들이 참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회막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그 군중 심리, 군중들과 함께 죄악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진 바깥으로 개인이 나와 그 멀리 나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그 자신의 신앙의 행위가 필요합니다. 즉, 사람들에 휩쓸려 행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주관을 가지고 자신이 하나님 앞에 공개적으로 자신의 죄악을 놓고 나아가야 되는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즉, 나의 마음, 나의 순종, 나의 의지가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나의 죄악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 참 부끄럽고 참 그것이 나의 삶에 있어서 어려운 일이지만 우리 삶의 이 모습이 반드시 필요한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인정하고 나의 죄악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하러 나아가는 것, 그 당시에는 부끄럽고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그러한 백성들의 또 우리들의 삶을 기뻐하시고 그것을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이 죄악 가운데 휩쓸려 살아갈 수 있지만 회막으로 나아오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그 회막 앞으로 나아올 때 그 백성을 받아주시고 그 죄악을 씻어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진 바깥에 세우신 회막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셔서 그 하나님 앞에 씻을 수 없는 죄악을 범한 백성들도 그 예배를 받으시고 그 죄악을 씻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예배의 자리를 허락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그 죄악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음을 우리 또한 인정하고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의 죄악을 가지고 나아가기를 인정하고 그것을 우리가 의지적으로 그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 죄악 가운데 타협하고 휩쓸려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 죄를 고백하고 나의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며 그 죄악을 멀리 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